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입니다. 창세기 19장 24절에서 38절, 조금 길지만 우리 다 함께 한 절 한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제가 먼저 24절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하늘 곧 여호와께로부터 유황과 불을 소돔과 고모라에 비같이 내리사 그 성들과 온 성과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았으므로 소금 기둥이 되었더라. 아브라함이 그 아침 일찍 일어나 여호와 앞에 서 있던 곳에 이르러 소돔과 고모라와 그 온 지역을 향하여 눈을 들어 연기가 옹기가마의 연기같이 치솟음을 보았더라. 29절입니다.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롯이 소알에 거주하기를 두려워하여 두 딸과 함께 소알에서 나와 산에 올라가 거주하되 그 두 딸과 함께 굴에 거주하였더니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우리 아버지는 늙으셨고 온 세상의 도리를 따라 우리의 배필 될 사람이 이 땅에 없으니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큰 딸 들어가서 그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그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튿날 큰 딸이 작은 딸에게 이르되 어젯밤에는 내가 우리 아버지와 동침하였으니 오늘 밤에도 우리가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내가 들어가 동침하고 우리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그 밤에도 그들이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작은 딸이 일어나 아버지와 동침하니라. 그러나 아버지는 그 딸이 눕고 일어나는 것을 깨닫지 못하였더라. 롯의 두 딸이 아버지로 말미암아 임신하고 큰 딸은 아들을 낳아 이름을 모압이라 하였으니 오늘날 모압의 조상이요 다같이 작은 딸도 소돔과 고모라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두 성읍 위에 유황과 불을 비처럼 내려서 그것과 그곳에 속한 모든 것을 다 엎어 멸하십니다. 소나기처럼 퍼부으셨다라는 다른 버전의 표현이 더 적절한 것 같습니다. 특히 여호와께로부터 밝힘으로 이 재앙이 자연적인 재앙이 아니라 하나님의 심판이라는 점을 성경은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동산, 이집트의 땅이라고 불릴 정도로 풍요하고 생명이 가득했던 소돔과 고모라 온 지역은 이제 황폐와 죽음의 땅으로 변했습니다. 한순간에 말입니다. 그 성들과 25절 말씀입니다. 그 성들과 온 들과 성에 거주하는 모든 백성과 땅에 난 것을 다 엎어 멸하셨더라. 그들이 쌓아 올렸던 그 성읍들, 온 평야, 넓고 넉넉한 평야입니다. 그 성읍들의 모든 거주민, 성 안에 사는 모든 사람들입니다. 토양의 소산, 땅 위에 자라난 모든 것과 가축까지 합친 모두입니다. 사람에게만이 아니라 생태계까지 재앙이 임한 것입니다. 의인 10명이 없었습니다. 하나님을 찾는 이도 없고 하나님이 찾는 이도 없었습니다. 어쩌면 소돔과 고모라는 멸망 이전의 멸망 상태였습니다. 롯은 자기가 이주한 곳이 죄가 만연한 죄악의 소굴이라는 것을 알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는 그것을 떠나지 않고 살았습니다. 전쟁을 겪고 포로로 끌려가다가 아브라함에 의해서 기적적으로 살아난 후에도 폭력이 들끓는 그곳에 머문 롯과 그의 가족들입니다. 부를 쌓습니다. 욕망이 자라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롯과 그에게 속한 모든 자에게 오늘 구원과 긍휼을 베풀고 계신 것입니다. 그 사람들이 19장 12절에 보면 두 천사입니다. 그 사람들이 롯에게 이르되 이 외에 네게 속한 자가 또 있느냐? 네 사위나 자녀나 성중에 네게 속한 자들을 다 성 밖으로 이끌어내라. 주님의 마음도 모르는 채 아내와 두 딸 외에는 아무도 그 기회를 붙들지 못합니다. 예비 사위들은 멸망의 경고를 농담으로 여기며 조롱하다가 그 멸망의 대상이 돼버렸습니다. 롯은 성읍을 떠날 때조차 주저주저합니다. 롯의 아내는 뒤를 돌아보지 말라는 명령을 거스리다가 소금 기둥이 됩니다.
26절에 뒤를 돌아본 고로라는 히브리어는 나바트라는 말인데요. 골똘히 바라보다, 마음속에 간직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단순한 호기심이 아니라 롯의 아내는 소돔에 있는 재물에 마음이 빼앗겨서 돌아보았다라는 말입니다. 먼 훗날 예수께서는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누가복음 17장 32절 말씀에 롯의 처를 기억하라. 살아남은 두 딸, 천사가 그들의 팔을 각각 잡아 밖으로 이끌어낸 하나님의 사랑이 빚은 새로운 생명들입니다. 더군다나 이 두 딸은 하나님의 심판을 목격한 증인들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 말미를 오래도록 장식할 정도로 그들의 이어진 삶은 참 궁색하기만 합니다. 단지 함의 자손이라고 치부하기에는 그들의 삶이 서툴기 그지없습니다. 아버지 롯은 산으로 도망하라는 천사 앞에서 아니 나는 두려워요. 산으로 도망하다가 재앙을 만날 수 있을까 봐 겁이 나요. 저기 내 눈에 보이는 작은 성읍 소알로 가게 해달라고 간청하더니 이제는 아예 싫다던 산으로 올라가서 굴 속에 두 딸과 함께 숨어 있습니다. 그 아버지의 그 딸일까요? 아니면 20년을 소돔에 살면서 물이 들어버린 그들의 무감각한 속성이었을까요? 두 딸들이 계획을 세웁니다. 언니, 동생아, 약혼자들은 죽고 아버지는 늙었고 주변에는 아무리 둘러봐도 남자가 없지 않냐? 우리 가문이 이대로 끝나게 할 수는 없는 거 아닐까? 그 불안한 날들이 엄습합니다. 이전에 소돔이 멸망하기 전에 밤에 손님을 내놓으라는 그 폭력의 소돔 사람들에게 거침없이 그 아버지는 두 딸을 대신 내놓을 테니 너희 맘대로 하라고 두 딸을 이용했듯이 이제는 두 딸이 자기들의 욕망을 위하여서 거침없이 아버지를 이용하기로 작정합니다. 잠언 6장 16절 18절 여호와의 미워하시는 것 곧 그 마음에 싫어하시는 것이 6, 7가지니 곧 교만한 눈과 거짓된 혀와 무죄한 자의 피를 흘리는 손과 악한 궤교를 꾀하는 마음과 빨리 악으로 달려가는 발과.
우리라는 말이 반복되면서 두 딸은 의도적으로 죄악을 공모합니다. 공조합니다. 이틀 밤에 걸쳐 연속으로 술 취한 아버지의 처소로 들어가는 것으로 보아서 이들에게는 이에 후회도 망설임도 없습니다. 더욱이 술에 취하여 도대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도 모르는 롯을 보면 인간이 얼마나 죄에 취약한지 보여주는 오늘입니다. 두 딸은 그들의 의도대로 임신하고 각각 다시 각각입니다. 아들을 낳습니다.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들의 대적으로 살아가는 모압과 암몬으로 퍼져 나갈 것입니다. 오늘 말씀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의 참혹한 심판 뒤에, 그리고 롯과 그의 아내의 죽음과 두 딸의 욕망 뒤에 하나님의 은혜가 자리하고 있는 것입니다. 1947년에 브로드웨이, 미국 브로드웨이에서 초연된 뒤 무려 855회나 연속으로 공연이 되었던 희곡이 있습니다. 욕망이라는 이름의 전차입니다. 당시 금액으로 300만 달러를 벌어들였다고 합니다. 그 내용을 간단히 살펴보면 이렇습니다. 한 여성이 파멸로 어떻게 도달해가는가의 과정을 그리고 있습니다. 다소 막장 드라마 같은 느낌의 줄거리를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 통속성 내에는 당시 급변하는 미국 사회, 특히 갑자기 산업화가 되면서 그 상류 사회가 쇠퇴하게 됩니다. 남부 출신의 아름다운 명문가의 장녀, 어린 나이에 부를 쫓아서 결혼한 남편은 살다 보니까 동성애자로 밝혀집니다. 그러자 자기 아내가 쳐다보는 그 앞에서 자살을 하고 맙니다. 그녀의 집은 빚잔치로 몰락의 끝을 경험합니다. 그녀는 모든 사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여러 남자를 유혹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30세가 된 그녀는 스캔들에 휩싸인 채 고향에서 쫓겨납니다. 그 이후로 술집 작부로, 미친 여자로 동생의 집에 얹혀야지만 사는 그녀. 여전히 과거만을 돌아보며 계속해서 허상을 쫓아다닙니다. 25달러짜리의 향수를 뿌리고 당시 사치의 상징으로 여기던 온수, 뜨거운 물을 펑펑 쓰며 살아갑니다. 결국에는 파국에 이르는 신경과민의 여성 이야기를 하는 것 같지만 그 내면에는 거짓으로라도 자기의 허상을 이루려고 하는 우리 인간 모두의 아픈 초상이 그려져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에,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29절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기억입니다. 구름 뒤에 무지개를 숨겨놓으시고 인생을 향한 그분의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기도를 기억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가까이 나아가 이르되 주께서 의인을 악인과 함께 멸하려 하시나이까. 18장 23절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이 기도 말입니다. 롯의 어떠함이 아니라 그저 롯을 품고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중보기도 말입니다. 성경은 강청의 기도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조카 롯을 향한 아브라함의 긍휼이 하나님의 마음을 닮았는지 하나님은 이 기도를 기억하셨습니다. 하나님의 기억하심은 한량없는 긍휼이고 하나님의 값없이 베푸시는 구원의 은혜입니다. 사랑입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삶을 사시기를 오늘 이 새벽에 축복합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삶을 누군가의 선물로 줄 수 있는 강력한 기도의 주머니 정도는 차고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전용근 목사가 목사가 되었을 때 제 친구가 저한테 와서 하는 고백입니다. 유충열 목사입니다. 지금 성결교 교단의 큰 목사가 되어 있고 독립교단을 이루고 있고 귀납법적 성경 연구라는 것을 이미 35년 전에 펴냈던 제 친구 유충열 목사가 저한테 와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야 이놈아, 너가 목사가 되게 해달라고 25년을 매일 기도했어. 25년 전은 그 친구와 내가 장수산 기도원에서 주의 종이 되겠다고 서원했던 그날입니다. 제가 15년을 넘게 기도하는 안수 집사 부부와 그의 두 아들, 한 명의 딸이 있습니다. 그냥 김종호라는 이름만 하면 그 아내의 이름과 두 아들의 이름과 딸의 이름이 마치 자동 기계에서 나오는 커피처럼 저절로 나오는 그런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다. 3년 전에 몸된 포도나무 교회에서 우리 아들과 같은 병을 얻어서 투병하고 있는 은수를 보고 제가 지금 3년째 전보성 김민희 부부 은수 지수를 위해서 하루도 빼어놓지 않고 한 달에 한두 번은 개인적으로 시간을 내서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중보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기억하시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가 하나님의 기억 이편에서 하나님의 구원을 누리고 하나님을 노래하고 하나님을 기도하기 때문에 우리를 통하여서 누군가는 하나님의 기억이 되어요 하나님의 치유하심과 하나님의 살려주시는 복과 하나님의 영원으로 인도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잔치에 초대가 되어야 하기 때문입니다. 결론입니다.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에, 롯이 거주하는 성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아브라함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부족했던 아브라함이 아브라함이 되어가는 여정은 아직도 남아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우리 믿음의 조상이기도 하지만 우리들의 정체성, 내 이름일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기억 이편에서 하나님을 구원을 누리는 오늘, 하나님을 노래하는 오늘, 하나님께 기도하시는 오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붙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그 지역의 성을 멸하실 때, 곧 롯이 거주하는 성읍을 엎으실 때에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그 엎으시는 중에서 내보내셨더라. 하나님이 은혜를 갈망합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치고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우리가 누군가에는 기도의 빚을 지고 누구인가의 기도에 의해서, 아니 우리 어머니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아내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두 아들의 기도를 통해서 제가 지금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여전히 부족합니다. 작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봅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바라보고 노래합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십니다. 엘샤다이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주님, 오늘 아브라함을 생각하사 롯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사랑을 바라볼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그 하나님이 내 하나님입니다. 하나님, 나도 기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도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마음을 품고 무시로 기도하는 주의 거룩한 백성이 되길 원합니다. 안 되는 것이 되게 하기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마카나 실피어 마카나 폭풍 있는 물결이 잔잔해지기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넘을 수 없는 산을 넘기 위해서 기도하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이 될 수 있도록, 또 다른 아브라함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큰 산아, 내가 무엇이냐? 스룹바벨 앞에서 하나님의 평지가 되리라. 여호와여, 오늘도 나를 통하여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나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찬송을 통하여서 영광받아 주시옵소서. 내가 구원을 선포합니다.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전능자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 아버지에게 술을 마시게 하고 동침하여 우리 아버지에게로 말미암아 후손을 이어가자 하고, 우리는 모두 죄악에 취약한 인생들입니다. 술을 먹고 누워있는 아버지나 그 아버지를 이용하려고 하는 두 딸이나 어쩌면 우리의 또 다른 민낯일 수 있습니다. 주님, 우리를 보존하여 주시옵소서. 주의 은혜로 덮으소서. 주의 성령으로 덮으소서. 주의 능력으로 덮으소서. 오늘 하루 살아갈 때 죄악의 권세가 우리를 틈타지 못하도록 강력하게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우리를 성령의 충만함 안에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다가 자기 기도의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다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외칩니다. 주여! 먼저 몸된 교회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워져가는 포도나무 교회, 포도나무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